병원 대기실의 형광등 아래 번호표가 바스락거린다. 그녀는 고지서를 접어 가방에 넣고 숨을 고른다. 치료는 필요하지만 비용은 망설임을 만든다. 오늘 말고 다음에 라는 말이 입술 끝에서 멈춘다. 이 15초의 망설임이 노년의 현실이다. 건강이 먼저 무너지는 게 아니다. 선택권이 먼저 흔들린다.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 시작된다. 60을 넘긴 삶에서 돈은 더 이상 편의가 아니다. 버틸 수 있던 시절의 규칙이 깨진다. 젊을 때는 참으면 해결됐다. 체력이 남아있었고 회복은 빨랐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참음은 해법이 아니다. 돈이 있어야 선택이 가능해진다. 심리학은 이를 통제감이라 부른다. 삶을 내가 조절할 수 있다는 감각. 이 감각이 무너지면 우울과 불안은 배가 된다. 그녀는 집으로 돌아와 계단을 오른다. 엘리베이터 없는 빌라의 계단은 하루가 다르게 가파르다. 이사라는 단어가 떠오르지만 통장 잔고가 먼저 떠오른다. 돈이 있으면 병원 가까운 곳으로 옮길 수 있다. 없으면 아파도 그냥 산다. 여기서 돈은 사치가 아니라 방향키다. 숨은 디테일은 작은 선택에서 드러난다. 백내장 수술 앞에서 기본만 할지, 생활의 질을 바꿀 옵션을 더할지. 같은 병, 다른 삶. 공개적 논쟁의 단어는 통제감 상실이다. 선택을 미루는 순간 삶의 주도권은 서서히 밖으로 이동한다. 이 파트의 결말은 조용하다. 돈이 많아야 한다는 이야기가 아니다. 다만 나이가 들수록 돈은 생존이 된다. 아플 때 치료를 고르는 자유, 불편을 줄이는 이동의 자유. 페이드아웃처럼 형광등이 꺼지고 그녀의 결심이 남는다. 오늘은 미루지 않겠다고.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검은은 손에 쥔 약봉투를 내려다본다. 이름이 긴 약들이 하루를 나눠 차지한다. 건강할 때는 몰랐던 무게다. 아플수록 가장 먼저 체감되는 것은 현금이다. 비급여 항목이라는 단어가 진료실 공기를 바꾼다. 보험이 있어도 선택은 늘 추가 비용을 요구한다. 치료를 미루는 순간은 대개 용기가 아니라 계산의 결과다.
한병 진단이다. 큰 병이 아니어도 반복되는 검사와 처방이 지출을 키운다. 교통비, 간병, 보조기구, 영양보충. 병원 문을 나서는 발걸음마다 비용이 따라붙는다. 수입은 줄고 지출은 늘어난다. 젊을 때는 아파도 쉬면 회복했고 다시 벌 수 있었다. 지금은 다르다. 회복은 느리고 일할 기회는 적다. 숨은 디테일은 연쇄 비용이다. 치료비 하나가 끝이 아니다. 병원 일정 때문에 약속을 줄이고 외출을 미루며 사회적 접촉이 줄어든다. 고립은 다시 건강을 해친다. 악순환의 고리가 닫힌다. 공개적 논쟁의 단어는 경제적 스트레스다. 돈 걱정은 회복을 늦춘다는 연구가 반복된다. 마음이 긴장하면 몸은 더디다. 그는 선택지를 떠올린다. 최선의 치료를 받을 것인가? 최소한으로 버틸 것인가? 돈이 있을 때 선택은 치료의 질을 바꾼다. 없을 때 선택은 인내의 강도를 바꾼다. 리듬은 여기서 느려진다. 숨을 고르고 통장을 연다. 결말은 단정하다. 노후의 변수는 질병이고 그 질병을 견디는 힘은 현금이다. 돈은 병을 없애지 못하지만 포기를 늦춘다. 오늘의 선택을 가능하게 한다.
연금 통장이 찍히는 날,
그는 잠시 안도한다. 숫자는 규칙적이고 예측 가능하다. 그러나 안도는 오래가지 않는다. 관리비와 통신비, 보험료가 빠져나가고 나면 남는 건 생활의 최소치다. 연금은 생존을 돕지만 돌발을 견디지는 못한다. 보일러가 멈춘 겨울밤, 치과에서 권한 임플란트, 장례식의 급작스러운 연락. 이 모든 순간에 연금은 충분하지 않다. 주요 사건은 한 번의 고장이다. 몇 년에 한 번 찾아오는 큰 지출은 예외가 아니라 규칙에 가깝다. 문제는 고정소득의 함정이다. 매달 들어오는 돈은 안정감을 주지만 물가는 오르고 지출은 변덕스럽다. 숫자는 고정돼 있고 현실은 움직인다. 숨은 디테일은 겹침이다. 경조사가 몰리는 달, 의료비가 함께 오르는 달, 그 달의 연금은 반 이상 사라진다. 공개적 논쟁의 단어는 생활비 착시다. 평균은 체감이 아니다. 1인 가구의 최소 생활비는 통계에 있지만 개인의 상황은 더 비싸다. 특히 혼자가 되면 비용은 줄지 않는다. 배우자를 먼저 보내는 순간 소득은 줄고 지출은 그대로다. 리듬은 빨라졌다가 갑자기 멈춘다. 통장 잔고 앞에서의 침묵이다.
결말은 명확하다. 연금은 생활비이고 여유비는 따로 필요하다. 비상금은 사치가 아니라 완충장치다. 적어도 1년치의 생활비. 이 숫자가 있을 때 선택은 연기되지 않는다. 연금만 믿는 삶은 버팀목 하나에 의존하는 삶이다. 노후에는 다리가 둘 이상 필요하다.
전화벨이 울리면 그는 잠시 숨을 고른다. 아들의 이름이 뜬다. 반갑지만 마음 한켠이 조심스러워진다. 경제적 의존은 관계의 톤을 바꾼다. 용돈을 받기 시작한 날부터 말의 강도가 낮아진다. 예전에는 의견이었고 충고였던 말이 이제는 간섭처럼 들릴까 스스로 검열한다. 주요 사건은 한 번의 송금이다. 생활비가 입금된 그날 관계의 힘의 균형이 미세하게 이동한다. 숨은 디테일은 표정이다. 며느리의 반응을 살피고 손주의 요구에 즉답을 미룬다. 돈을 받는 쪽은 고마움과 위축을 동시에 느낀다. 심리학은 이를 권력 불균형이라 부른다. 경제적 의존은 의사결정의 주도권을 이동시킨다. 공개적 논쟁의 단어가 여기서 등장한다. 의존의 비용. 도움은 선의로 시작하지만 지속되면 침묵과 회피를 낳는다. 육아 있는 경우의 장면은 다르다. 그는 밥값을 계산하고 작은 선물을 건넨다. 대화는 가벼워지고 만남은 잦아진다. 부담이 사라지면 애정이 드러난다. 관계는 효도가 아니라 선택이 된다. 리듬은 느긋해지고 웃음이 늘어난다. 결말은 분명하다. 노후의 돈은 자존심이 아니다. 독립이다. 사랑을 부담으로 만들지 않기 위한 최소 조건이다. 자식에게 기대지 않을 자유, 기대받지 않을 자유. 그 자유가 관계를 오래 살린다.
저녁이 길어질수록 집은 조용해진다. 텔레비전 소리만 벽을 타고 흐른다. 외로움은 감정처럼 보이지만 실은 비용으로 드러난다. 주요 사건은 한 번의 망설임이다. 오늘은 나갈까? 생각하다가 지갑을 먼저 떠올린다. 커피 한 잔, 식사 한 끼, 문화센터 회비, 사소한 금액들이 발목을 잡는다. 그렇게 하루가 접히고 고립은 습관이 된다. 숨은 연결의 가격표다. 사람을 만나려면 이동비가 들고 취미를 유지하려면 수강료가 든다. 공원 산책은 공짜지만 약속은 늘 우연히 식사 시간과 겹친다.
공개적 논쟁의 단어는 사회적 고립의 비용이다. 고립은 건강을 해치고 건강 악화는 다시 지출을 키운다. 악순환은 조용히 닫힌다. 그는 용기를 내어 모임에 나간다. 계산대 앞에서 잠깐의 침묵. 누군가 먼저 계산한다. 감사하지만 반복되면 부담이 된다. 다음 초대는 줄어든다. 반대로 여유가 있을 때의 장면은 다르다. 회비를 제때 내고 가끔은 먼저 커피를 산다. 만남은 자연스럽고 약속은 이어진다. 결은 잔잔하다. 돈은 외로움을 없애지 못하지만 고립을 막는다. 할 일을 만들고 사람을 만날 핑계를 준다. 노후의 돈은 생존의 연장선이 아니라 관계의 유지비다. 오늘의 한 잔이 내일의 안부가 된다.
실패의 의미는 나이에 따라 달라진다. 젊을 때의 실패는 경험이었지만 노년의 실패는 회복 불능이 된다. 그는 퇴직금으로 작은 가게를 열었던 날을 떠올린다. 개업 화환 사이로 희망이 오갔지만 3년 뒤 셔터는 조용히 내려왔다. 주요 사건은 폐업 통고였다. 적자를 메우려 깨둔 예금이 사라졌고 다시 채울 시간은 남지 않았다. 숨은 디테일은 체력이다. 새벽 준비와 밤 정리가 몸을 깎아먹었다. 고용시장은 냉정했다. 65세 이후의 일자리는 대부분 단기 저임금이다. 공개적 논쟁의 단어는 손실 회피 편향이다. 다시 벌 기회가 적을수록 위험을 회피하려는 심리는 커진다. 그래서 노년의 한 번의 선택은 과도한 부담을 안는다. 이 틈을 노리는 것이 사기다. 달콤한 말, 원금 보장, 확실한 수익. 그는 전화를 끊고도 마음이 흔들린다. 주변의 사례가 불안을 키운다. 한번 속으면 평생 자산이 흔들린다. 특히 가족을 이유로 한 지원 요청은 더 어렵다. 도와주고 싶지만 감당할 수 없는 도움은 결국 모두를 곤란하게 만든다. 결말은 단호하다. 노후의 돈은 불리기보다 지키는 것이 우선이다. 남은 시간은 채우기보다 유지에 가깝다. 작은 손실을 막는 선택이 큰 안도를 만든다. 오늘 지킨 한 푼이 내일의 자유를 연장한다.
시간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흐르지만 남은 시간을 대하는 태도는 다르다.
그는 두 사람을 안다. 같은 나이, 같은 동네. 한 사람은 무릎 통증을 참고 집에 머문다. 병원비가 부담돼 치료를 미뤘고 계단을 피하다 외출이 줄었다. 다른 한 사람은 수술을 선택했다. 재활의 시간을 지나 공원을 걷고 수영장을 찾고 다시 약속을 만든다. 주요 사건은 결정이었다. 같은 병, 다른 선택. 결과는 삶의 질에서 갈렸다. 숨은 디테일은 건강 수명이다. 몇 년을 더 사느냐보다 스스로 움직이며 살 수 있는 기간이 중요하다. 공개적 논쟁의 단어는 건강 수명 격차다. 수명은 비슷해도 활동 가능한 시간은 돈의 유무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 치료와 보조기기, 주거 개선은 시간을 늘리기보다 시간을 좋게 만든다. 장면의 리듬은 느려진다. 그는 보청기를 맞추고 치아를 정비한다. 대화가 또렷해지고 식사가 편해진다. 작은 개선이 하루의 표정을 바꾼다. 돈은 죽음을 막지 못하지만 오늘의 불편을 줄인다. 오늘의 불편이 줄어들면 내일의 약속이 생긴다. 결말은 부드럽다. 노후의 돈은 수명을 연장하는 약이 아니라 존엄을 지키는 도구다. 침대가 아니라 거리에서 하루를 보내게 하는 힘. 잘 사는 것은 오래 사는 것과 다르다. 이 파트는 속삭인다. 오늘을 살게 하는 선택이 남은 시간을 바꾼다고.
준비는 거창하지 않을수록 오래간다.
그는 노트를 펼쳐 통장을 한 줄로 적는다. 흩어진 숫자가 모이자 막연한 불안이 형태를 갖는다. 주요 사건은 정리였다. 얼마가 있는지 아는 순간 계획이 가능해진다. 숨은 디테일은 심리다. 돈의 총량보다 파악했다는 감각이 마음을 안정시킨다. 공개적 논쟁의 단어는 가시성 효과다. 보이는 자산은 통제감을 키운다. 그 다음은 한 달의 기록이다. 영수증을 모으지 않는다. 메모장에 오늘 쓴 것만 적는다. 병원비, 식비, 경조사비. 한 달이 지나자 패턴이 드러난다. 줄일 곳이 보인다. 작은 누수가 막히면 숨이 트인다. 비상금 통장은 따로 만든다. 300만 원에서 500만 원. 손대지 않는 약속은 마음의 안전망이 된다.
자식의 부탁 앞에서는 한 번 더 계산한다. 도와주되 돌려받을 기대는 버린다. 그리고 그 돈 없이도 살 수 있는지 묻는다. 못 산다면 거절이 배려다. 관계를 지키는 선택은 때로 단호함이다. 사람을 만나는 비용은 아끼지 않는다. 공원 산책도 좋고 커피 한 잔도 좋다. 고립을 막는 지출은 투자다. 결말은 실천이다. 사기 제안에는 즉시 멈춤. 혼자 결정하지 않기. 가능하면 일로 연결되기. 출근은 운동이고 대화는 약이다. 건강검진은 비용이 아니라 보험이다. 이 파트는 말한다. 준비는 목록이 아니라 습관이다. 오늘의 한 줄이 내일의 안정을 만든다.
마지막 장면은 크지 않다. 그는 저녁 식탁에 앉아 하루를 정리한다. 통장을 닫고 메모를 저장한다. 삶이 갑자기 달라지지는 않는다. 그러나 방향은 분명해진다. 주요 사건은 깨달음이다. 노후의 돈은 불안을 없애기 위한 욕심이 아니라 선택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라는 사실. 숨은 디테일은 속도다. 한 번에 바꾸려 하면 무너지고 한 가지씩 바꾸면 남는다. 공개적 논쟁의 단어는 존엄의 경제학이다. 돈은 삶의 가치를 측정하지 않지만 가치 있는 선택을 가능하게 한다. 병원에 갈지 말지, 사람을 만날지 말지, 오늘을 견딜지, 바꿀지. 이 결정의 순간마다 돈은 침묵 속에서 작동한다. 돈이 있으면 결정을 미루지 않는다. 없으면 미룬다. 미룸이 쌓이면 삶은 좁아진다. 리듬은 느려지고 장면은 잔잔해진다. 그는 알게 된다. 오래 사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오늘을 편하게 사는 것이 목표라는 걸. 난방을 켜고 미끄럼 방지를 붙이고 보청기를 맞추는 일. 사소해 보이지만 하루의 질을 바꾼다. 돈은 시간을 밀리지 않는다. 대신 하루를 넓힌다. 페이드아웃은 따뜻하다. 불안해질 필요는 없다. 지금 알았다는 것이 가장 큰 자산이다. 예순이든 일흔이든 오늘이 가장 빠른 날이다. 작은 실천은 곧바로 체감으로 돌아온다. 통장을 정리하고 지출을 기록하고 비상금을 지키는 일. 이 반복이 존엄을 만든다. 마지막 문장은 조용히 남는다. 오늘을 선택할 힘이 있는 한 노후는 충분히 살아낼 수 있다.